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는 블루칼라 노동자 사이에서 큰 성과를 냈다. 그는 정말 블루칼라 노동자 편인가? 그리고 피부과 의사가 의학계의 새로운 꿈의 직업이 된 이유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근 기사를 바탕으로 도널드 트럼프와 블루칼라 노동자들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이 블루칼라 노동자들에게 지지를 얻으면서도 실제 그의 정책이 이들을 얼마나 대변했는지에 대해 논의해볼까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2016년 대선에서 블루칼라 노동자들의 강력한 지지를 얻으며 공화당의 전통적 이미지에서 탈피했습니다. 특히 제조업이 밀집한 지역의 노동계층 유권자들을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이끌어냈는데요. 그의 친노동자적 발언과 캠페인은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사에서는 트럼프의 정책과 행보가 실제로 노동자들을 얼마나 대변했는지, 그리고 새 행정부에서 이와 같은 접근이 어떻게 변화될지 살펴봤습니다. 트럼프는 선거운동 중 노동조합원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갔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공화당 전당대회에서는 대형 노조 팀스터즈의 대표를 초대하기도 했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파업 근로자들을 해고해야 한다는 발언을 하거나 초과 근무 수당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런 태도는 노동정책에 있어 공화당 내부에서 두 갈래로 나뉜 의견을 반영합니다. 전통적인 공화당은 노조에 적대적이고 작은 정부를 지지하지만 트럼프와 그의 측근들은 신우파로 불리며 노동자 권리를 강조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첫 임기 동안 노동정책은 종종 기업 친화적으로 기울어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초과 근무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을 낮췄습니다. 이로 인해 약 800만 명의 근로자가 혜택을 잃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직업안전보건청 OSHA의 예산과 감독 기능이 약화되면서 직장 안전을 위한 보호 조치가 줄어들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전국노동관계위원회 NLRB에 경영 친화적 인사를 임명하며 노조 결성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바이든 행정부는 다시 노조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했죠. 트럼프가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하게 된다면 노동정책은 또 다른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의 부통령 당선자인 제이디 밴스, 그리고 플로리다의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 같은 인물들은 노조와 협력하거나 근로자 권리를 강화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철도 노동자의 안전을 개선하는 법안을 공동 발의했으며 아마존 창고에서 노조 결성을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트럼프와 그의 행정부는 노조가 아닌 일반 근로자를 위한 정책을 더 중점적으로 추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블루칼라 노동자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얻었지만 그의 정책이 항상 그들을 대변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초과 근무 수당 축소, 직장 안전규제 완화 등은 노동자들에게 불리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신우파의 영향력 아래에서 그의 정책 방향이 조금 더 근로자 친화적으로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가 시작된다면 노동정책은 공화당 내 다양한 의견과 그의 정책적 우선순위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한 흥미로운 기사, 피부과가 의학계의 그것 직업이 된 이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부과 의사들이 의학계에서 가장 부러운 직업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피부과가 왜 이렇게 주목받는 분야가 되었는지 그 배경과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사라고 하면 흔히 떠오르는 이미지는 바쁜 스케줄과 극심한 스트레스입니다. 하지만 피부과는 다릅니다. 주 4일 근무, 높은 급여, 예측 가능한 스케줄 등으로 의학계의 새로운 꿈의 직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의사 세대가 일과 삶의 균형을 중시하면서 피부과를 선택하는 경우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피부과 의사의 연평균 소득은 약 54만 달러로 소아과 의사의 2배에 달합니다. 특히 미용 시술을 병행하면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부과는 다른 의료 분야에 비해 응급 상황이 적고 밤이나 주말에 대기해야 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주 4일 근무, 하루 8시간이 일반적이며 이러한 근무 환경은 여성 의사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스킨케어와 미용 시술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피부과 의사들이 틱톡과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에서 강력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기 있는 피부과 의사들은 스폰서 콘텐츠를 통해 게시물 하나당 수천 달러를 벌기도 합니다. 피부과가 항상 이렇게 인기 있는 분야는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는 성병이나 HIV와 관련된 피부 질환을 주로 다루면서 상대적으로 낮은 평가를 받았죠. 그러나 2002년 보톡스의 승인 이후 피부과는 미용과 의료를 겸비한 고수익 전문 분야로 변화했습니다. 현재 피부과 의사들은 피부암, 발진 같은 의학적 치료와 주름 제거, 필러, 레이저 같은 미용 치료를 동시에 수행하며 폭넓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날 피부과는 단순히 의학적 영역을 넘어 소셜미디어와 연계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세린 이드리스 박사는 자신의 스킨케어 브랜드를 출시하고 틱톡과 인스타그램 팔로워 360만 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드리스 박사는 미용 시술은 효율성에 따라 수익이 천차만별이라며 피부과 의사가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피부과는 여전히 다양성 부족이라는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흑인 피부과 의사나 소수민족 출신 의사는 여전히 적으며 이로 인해 특정 피부색에 적합한 진단과 치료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하버드 대학의 레지던트를 졸업한 우에테와 아센파 박사는 흑인 피부에 대한 자료가 부족하다고 지적하며 이를 개선하기 위해 소수민족 학생 멘토링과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피부과는 높은 연봉, 예측 가능한 스케줄, 소셜미디어와의 결합 등으로 의학계의 새로운 꿈의 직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용 시술을 병행하는 경우 환자들에게 개별적이고 세심한 치료를 제공해야 하며 다양성을 확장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